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은 바둑 팬들의 가슴을 뛰게 할 역사적인 한판, 이천십사 년 팔월 십구일 펼쳐진 TV아시아 선수권 결승전인데요. 불세출의 승부사 이세돌 구단 대 일본 바둑의 자존심 고노 린 구단이 맞붙은 대국입니다. 한치의 방심도 용납되지 않는 단판 승부인데요. 고노 린 구단 같은 경우는 일본 바둑계를 대표하는 강자로 정교한 수읽기와 탄탄한 실리바둑을 구사하는 기본기가 훌륭한 선수입니다. 반면 이세돌 구단, 설명이 필요 없는 이름이죠. 상대를 흔드는 창의적인 수, 전투력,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독창성. 이세돌 구단의 바둑에는 항상 드라마가 있습니다. 과연 아시아 속기 최강의 자리는 누가 차지할 수 있을까요? 정확한 계산과 냉철한 운영의 고노 린 선수, 그리고 직관과 전투의 화신 이세돌 구단 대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바둑은 이세돌 구단이 백을 잡았고요. 고노 린 선수가 흑입니다. 화점, 화점, 소목, 화점으로 출발했고요. 굳혀두니까 이세돌 구단 바로 걸쳐갖고 협공 들어왔습니다. 같이 걸쳐가고 붙이니까 젖히고 늘 때, 붙이고 젖힐 때 잇고 잇고 바로 밀고요. 고노 린 선수 여기서 어깨를 짚으니까 이세돌 구단이 호구로 치고 맞고 다시 한 점을 살리는 진행. 젖히고 젖히고 고노 린 구단 단단하게 잇고요. 이세돌 구단이 이제 석점을 살려야죠. 두 칸 뛰고 끊는 변화가 됐을 때 백이 갇혔지만 이걸 하나 젖혀놓고 찌르는 거 하고 단수 쳐서 잇게 한 다음에 호구 쳐두니까 백은 살았습니다. 고노 린 구단 단수까지 쳐내는 것은 권리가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백의 실리 대 흑의 세력인데, 흑이 세력적인 배석이 됐다면은 이 날일자를 띄어서 정리를 해두는 것이 좋았습니다. 이 한 점이 요석이기 때문에 백이 끊는 약점을 노리기 위해서는 살려 나올 거거든요. 그때 똑같이 한 칸 뛰면은 요건 흑이 먼저 뒀기 때문에 흑이 전혀 불리한 싸움은 아닐 겁니다. 근데 실전에서 고노 린 선수가 마음이 급했나요? 하변으로 손을 돌리니까 이세돌 구단이 중앙을 먼저 뒀죠. 여기 끊긴 약점이 엄청 신경이 쓰이는 거라 흑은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예, 이 날일자 자리 백이 먼저 오니까 흑의 모양이 크게 방해를 받습니다. 대세관에서 앞서가는 이세돌 구단이고요. 초반에 우세를 잡았습니다. 고노 린 구단 지켜둘 수밖에 없는데 이세돌 구단이 경쾌하게 눈목자 뛰니까 백이 자세를 훌륭하게 잡았죠. 고노 린 선수도 같이 한 칸을 뛰어나가는데요. 여기서 얼핏 당연해 보이는 날일자인데, 예, 이거를 두니까 흑이 여길 뒀거든요. 근데 이걸 두니까 백이 다시 여길 뒀어요. 이세돌 구단이 왜 이 수를 뒀을까요? 여기서 고노 린 구단이 이거 안 지키고 바로 붙여가는 좋은 수가 있었습니다. 백이 당연히 여기 둬야 될 것 같은데 이 수를 미리 해놓고 여기를 갖다 붙이면요, 이것이 석점이 끊깁니다.
있는 건 치받아서 알기 쉽게 들어갔죠. 백 입장에서 여기 끊는 약점을 노리고 있었는데 이 석점이 이렇게 크게 들어간다면 용납될 수 없는 결과입니다. 뭐 여기를 젖혀가는 것도 끊는 것이 선수기 때문에 이을 때 이렇게 잡으면 이것도 백이 잡혔죠. 그래서 붙였을 때 백이 이렇게 두는 건 바로 붙이는 수가 들어가서 뒤로 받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건 흑이 다시 여기를 붙였을 때 넘어가야 되는데 단수가 딱 호구로 들으면서 백을 이 선으로 끼게 하고 나중에 마-, 나가는 맛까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크게 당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도 사실 날일자 뛰기 전에 이거를 솔직하게 들여다보고 뛰었어야 되는데요. 그냥 뛰었을 때는 붙이고 바로 이렇게 백의 허점을 노려가는 좋은 수가 있었는데 고노린 선수는 발견하지 못했고 이세돌 구단은 뒤늦게라도 발견을 해서 지킨 흐름이 왔습니다. 고노린 선수 그냥 이어주기는 싫으니까 효율적으로 한 칸 뛰면서 백의 눈목자 사이를 노려가고 있는데 이세돌 구단이 한 칸 뛰니까 지금 이 끊기는 약점 때문에 이걸 잊고 있긴 싫고 네, 탈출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날일자 나오니까. 근데 백이 한 칸 뛰니까 백은 집을 짓고 있어요. 흑은 떠돌이 생활이고 백은 집을 짓고 있는 흐름이라 백이 기분이 좋습니다. 고노린 선수 입장에서는 이 백돌을 좀 노릴 수 있어야겠죠? 어깨를 짚어가면서 장막을 들이웁니다. 근데 이세돌 구단이 딱 뛰어가니까 이쪽 흑 모양 지우면서 백을 안정을 취하겠다는 경쾌한 눈목자, 이 행마에 대해서 고노린 선수가 일단 힘을 비축하면서 막아두는 수 두는데 이러니까 좌변의 가치가 커졌거든요. 먼저 또 붙여버리니까 고노린 구단 입장에서는 김이 셉니다. 이제는 백돌을 강력하게 공격해야 되는 입장이 됐는데요. 그러나 백돌의 자세가 훌륭하기 때문에 쉽사리 공격은 되지가 않습니다. 고노린 선수 일단은 붙여가면서 상변에서부터 전단을 구해가는데요. 바로 끊는 수가 있습니다. 단수 치고 둘 때 끊어서 때릴 때 이 패를 하겠다는 건데요. 문제는 이세돌 구단이 이렇게 끊고요. 때릴 때 여기가 엄청 급박한 패인 줄 알았는데 한번 이어서 물러날 수가 있었습니다. 고노린 선수가 이어도 이 백돌이 차단은 됐지만 입구자가 선수기 때문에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얘기죠. 이것은 흑이 싱겁다고 보고 고노린 선수가 일단은 손을 돌려서 들여다보는 걸 했는데요. 흑의 약점을 지키는 수죠. 선수를 받아주면 이득이란 건데 이세돌 구단이 딱 정리해버리니까 예, 맛이 조금 있었는데 백이 통으로 집이 굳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흐름은 고노린 선수가 이 들여다본 수, 이세돌 구단이 받지 않고 집으로 이득을 받기 때문에 여길 나와서 끊어갔을 때 굉장히 큰 이득을 봐야 되는 흐름인데요. 이세돌 구단이 가만히 두니까 요거를 그냥 잡는 거는 끊었을 때요. 이것은 백이 훌륭한 형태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고노린 선수가 이걸 하나 밀고 나서 받을 때 이 한 점 잡는 수준이 아니라 입구자 둬서 이 백세 점까지 통으로 들어갔는데요. 얼핏 보면 흑집이 커 보이지만 이게 맛이 굉장히 나쁩니다. 일단은 여기 하나 들여다봤을 때 뭔가 있기가 굉장히 껄끄러운 형태죠. 들여다보는 거 뭐 이런 게 다 선수가 듣기 때문에 이 두 칸 사이 약점이 신경이 쓰이는 모양입니다. 뒤로 물러나서 받았고요.
이렇게 되니까 이 날카로운 잽 한 방으로 이세돌 구단이 여기 끊어먹는 이 화력은 언제든지 남겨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찔러가니까 고노 린 선수 숨이 턱 막히죠. 당연히 막아야 될 것 같은데 그때 또 여기를 밀고 들어간 수가 좋습니다. 이거를 두면은 흑의 약점이 노출돼서 보통은 이렇게 받아야 된다는 건데 바로 나와서 축입니다. 그러면 흑은 늦출 수가 없어요. 늦출 수가 없고 빈 삼각으로 받아야 되는데 모양이 일단 빈 삼각이 됐죠. 그 다음에 백 여기를 먼저 하나 끊어놓고 석점은 요석입니다. 이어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이러한 수순으로 백이 다 막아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흑도 여기를 끊어갈 수가 있는데요. 백이 먼저 단수를 친 수가 좋아요. 흑은 나와야 되는데 나오면서 백은 자연스럽게 이 약점을 지키게 되고요. 흑이 당장 이 두 점이 축이기 때문에 바로 끊는 건 되지 않습니다. 밀어야 되는데 여기서도 또 젖혀버려요. 이걸 넣는 거는 양호 쳐서 백이 탈출이 되는 순간 흑이 답이 없죠. 흑은 끊어서 백 넉 점을 잡아야 되는데 돌려치기가 기분 좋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것은 버리고도 백이 대성공입니다. 이러한 이세돌 구단의 기가 막힌 수읽기가 있었기 때문에 고노 린 선수가 바로 막질 못하고 일단은 끊어갔는데요. 흑이 이쪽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 입장에서 끼워가는 수도 굉장히 좋은 수가 됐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두면은 일단 이쪽으로 끊는 건요, 양단수는 일단 확보입니다. 근데 이 정도가 아니라 백이 늘어간다면 흑은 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때 입구자가 엄청 좋은 수가 돼요. 안 받으면 이게 축머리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흑은 이 두 점 살리기 위해서 받아야 되는데 이 수로 인해서 딱 백이 찝어가면 여기가 호구로 딱 연결이 됐단 거고요. 이거 찝어서 백이 이걸 잡았어요. 이것은 대망이죠. 그럼 흑은 반대로 막는 거 생각할 수가 있는데 백이 가만히 있기만 해도 여기 약점이 잘 정리가 안 됩니다. 정리가 잘 안 되고 지킨다 하더라도 지금 지킬 시간이 없어요. 또 입구자 들어가고 흑이 여기 또 지켜야 되는데 이거 뭐 선수를 어디든지 끊기면은 이거 흑이 또 위에가 잡혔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이 약점 있자니 백이 여기 선수 되고요. 이거 둘 때 이거 하나 해놓고 차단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걸 쭉 밀면은 흑이 계속 연결을 살려 나올 수가 없어요. 백이 통으로 끊어버립니다. 그럼 흑은 어느 시점에 이렇게 둬야 된다는 얘기인데 위쪽이 다 들어갔죠. 이 역시 백이 대성공입니다. 근데 이세돌 구단이 이 끼우는 수가 조금 더 강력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두면 흑이 여기나 여기로 두는 것은 대망이고 이제 물러나서 받아야 되는데 이 교환 자체로 흑이 바로 여기를 틀어 막는 그림이 안 나오죠. 양단수입니다. 그래서 이 교환을 하나 해놨으면은 백이 더 좋은 그림이 됐을 것 같은데 바로 이제 끊어갔어요. 그러니까 권호린 선수 이제 막아갈 수가 있었죠.
이세돌 구단 하나 끊는 교환해두고 어차피 여기를 밀어갔을 때 흑이 곤란하다는 생각이었는데요. 네, 지금도 흑이 물러나는 건 두 점 잡히기 때문에 되지 않고 딱 조여서 받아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붙이겠다는 게 이세돌 구단의 생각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무심결에 여기 받았다가는 이 자리 맞는 순간 이 두 점이 걸립니다. 지켜야 되는데 여기 끊기면 난리 났죠? 이것은 흑이 되지 않습니다. 흑은 잡는 수밖에 없는데요. 이세돌 구단 생각은 요거를 늘었을 때 뭐 이으면 여기 뚫려서 잡히지 않았냐. 그래서 이걸로 흑이 곤란하다는 생각이었는데 고노린 선수도 동의를 해버렸어요. 그 생각에. 입구자로 살고 이세돌 구단이 이걸 크게 먹어서 이 백돌이 살아가면서 역으로 흑을 잡아서는 백이 대성공입니다. 근데 여기서 사실은 고노린 선수가 강력한 반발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 빈 삼각이라 좀 떠오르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끊어갈 때 이렇게 둔다면 수상전 위에선 젖혀 있는 게 필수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백이 단수 쳤을 때 흑이 이어주면 흑이 수상전이 지는데 이어주지 않고 이 모양에서의 수상전의 급소, 이 자리를 딱 가면은 이게 흑이 수가 빠릅니다. 백이 이런 입구자를 한다고 해도 다 조이고 들어간다고 해도 흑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서 조여도 연결하면서 이걸 조여도 넘어가고요. 이걸 차단해도 단수가 늦기 때문에 요건 흑이 빠릅니다. 그러면 흑이 빈삼각 뒀을 때 백이 이렇게 한가롭게 끊고 있는 거는 본체의 수를 채운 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찝어서 조금 타이트하게 채워가야 되는데 이때는 흑이 또 이런 식으로 젖혀 이어주면 이제 백이 한 수 이득 받는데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날일자를 뛰는 수가 있어요. 끊었을 때 이렇게 둬가지고 백이 젖혀 이을 수가 없죠. 그럼 최선은 백은 이걸 두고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절묘하게 타협인데 이렇게 두었으면 아마 흑도 조금 둘만 했을 겁니다. 긴 바둑이 되었을 수가 있는데요. 이거 당했을 때 이 수읽기를 고노린 구단이 정확하게 하지 못하고 이 중앙에서 이세돌 구단이 현란한 작전에 이미 혼이 나간 상태입니다. 그냥 귀를 사는 선택하니까 이렇게 돼서는 이세돌 구단이 기세에서 고노린 구단에게 압도를 하면서 큰 이득을 얻어냈고요. 백의 대우세로 전투가 결말이 났습니다. 고노린 선수 늘어가면서 크게 이쪽을 먹을 수밖에 없는데 이세돌 구단이 잽 하나 날려놓고 요거 살려 나오니까 이쪽 흑의 약점이 호소해서 이걸 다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밀어주고 이렇게 솔솔솔 나오니까 결국에 딱 한 칸까지 뛰었을 때 이 백돌을 흑이 잡기는 쉽지가 않았습니다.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여길 단수치고 흑도 이쪽을 지켰는데요. 이러니까 이세돌 구단이 순순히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잽을 하나 날려놓고 흑의 날일자살이 노립니다. 연결할 때 그 다음에 나도 연결. 이렇게 하니까 고노린 구단 입장에선 계속해서 답답한 형국이죠. 일단은 크게 모양 키워갔는데요.
고노린 구단이 세 칸 벌린 수에 대해서 이세돌 구단 바로 들어가 버리네요. 잡을 수가 없다는 얘기고요. 고노린 선수가 붙여가지고 젖혀주면 이걸 넣는 걸 해가지고 뭔가 전단을 구하겠다는 건데 이거 받지도 않고 먼저 한 칸 뛰어버려요. 그럼 내 돌은 다 연결됐고 그 다음 여기 한 칸 뛰면 이 돌 괜찮냐. 이세돌 구단이 역공을 가버린 상황이고요. 고노린 구단 곤란하지만 일단은 치받는 수를 연타하면서 여기에 돌을 갖다 놓으면서 이쪽 연결고리도 확보한 수거든요. 반발을 해보지만 서로 갈 길을 갑니다. 붙이고 두고 연결을 한 거죠. 이제 찔러도 양옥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흑도 연결하고 백도 합 연타하면서 흑이 크게 키워가야 될 모양이었던 하변이 다 깨졌습니다. 물론 이 한 점은 완전히 잡힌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노린 선수가 바로 늘어서 제치고 호구 쳐서 모양을 잡아가지만 이세돌 구단도 호구를 딱 치니까 결국엔 들여다보는 교환이 듣는다고 하더라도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때 이세돌 구단이 찝는 거 하고 딱 한 집 모양 내니까 이 백돌은 완생이 되었습니다. 고노린 구단 일단 집으로 큰 자리 한 칸 뛰면서 귀를 정리했는데 이세돌 구단도 당연히 눈목자로 이 백돌을 돌보면서 넘어가야 되는 흐름이 되겠죠. 고노린 선수 아직 포기를 안 했습니다. 이쪽을 들어오면서 백 대마를 약간은 노려보는데요. 이거 한 점 잡는 거는 네, 집이 아니란 얘기죠. 여기서 한 집을 안 주겠다는 얘기인데 이세돌 구단이 입구 두니까 흑돌이 역으로 갇힌 형태가 됐습니다. 고노린 선수가 젖혀가는데 같이 끊었어요. 근데 여기서 고노린 선수가 찝, 찝으니까 이거 이어줬다가는 타고 나와서 이건 백이 다 걸리거든요. 이세돌 구단 그냥 여기서 이어서 두 점 버리니까 흑이 잡아야 되는데 여기 단수 선수에 듣기 때문에 이쪽 한 집 모양이 있고요. 그래서 바탕으로 그냥 여기 한 점 잡으니까 이 백을 흑이 더 이상 잡으러 갈 수는 없습니다. 고노린 구단 답답한데요. 여길 들여다보고 눈목 자세를 붙여 가봅니다. 이세돌 구단은 뭐 고민 없이 그냥 한 점을 잡아버리고 여기를 뚫려도 이 돌이 살면은 기존의 백이 이득 본 게 너무 많아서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고노린 선수가 이렇게 두니까 또 막상 두질 못하고 갈팡질팡하죠. 다시 돌아가서 큰 자리입니다. 큰 자리 두는데 이 사활은 역시 이쪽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여기 한 집과 네, 이쪽 한 집 내는 게 맛보기라서 백은 살아있습니다. 받을 필요가 없고요. 이세돌 구단이 그냥 딱 연결해버리니까 백은 이제 걱정거리가 없습니다. 다 돌아가는 집이 되었죠. 고노린 구단도 네, 두 점 잡아두는 거 네, 후수였어요. 이세돌 구단이 다시 여기를 내려가니까 받아야 되는데요. 입구자 두니까 이제 이쪽도 좀 깨겠다는 의도였습니다. 고노린 구단 이거를 받아주고 있는 건 당한 거죠. 바둑이 불리하기 때문에 변수를 만들어야 되는 장면에서 여기를 젖혀갑니다. 두고 여기를 내렸어요. 이건 이어서 두 점 잡히는데 사실 이게 흑이 이렇게 끝내게 할 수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근데 늘어서 이렇게 딱 집으로 손해라는 건데 수를 낼 수 있다는 거죠. 느는 수를 바탕으로 여기를 젖혀갑니다.
백이 여기를 끊었다가는 흑이 이었을 때 이거 잡는 건 여기 끊기고 넉 점이 잡히게 되고요. 이거 있는 거는 고노린 선수가 미리 내려두었습니다. 역으로 백다섯 점이 잡히죠. 그래서 이세돌 구단도 여기서는 끊는 방향이 이쪽이 될 수밖에 없었고요. 이으니까 있고 끊었을 때 이렇게 차단 가니까 흑이 한 점을 빵 따냈기 때문에 또 여기까지가 선수 아닙니까? 백이 이렇게까지 들어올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흑이 사는 건 어렵지가 않은데요. 이렇게 두었을 때 이 두 점까지 살릴 수 없었네요. 먹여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야 됐고, 백이 일선으로 흑을 관통하면서 차단이 됐기 때문에 귀의 사활이 다시 걸렸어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는 고노린 구단이 수를 냈는데 붙였을 때 다시 귀의 사활이 걸렸습니다. 이것이 만년패 형태가 나버렸죠. 이세돌 구단이 좀 두다가 네, 흑이 받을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고노린 구단도 끝내긴 했는데 결국에 백이 들어갔을 때 이것은 패를 흑이 지는 것은 오궁도화가 됩니다. 그럼 흑이 여기로 막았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백이 이쪽을 잡아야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다 정리가 되고 바둑이 끝났다고 할 때 흑이 이을 수가 없어요. 예. 결과적으로 흑이 이으면은 잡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건 패가 계속 남아있다는 걸로 흑이 쉽게 처리가 안 됩니다. 흑 입장에서 굉장히 골치 아픈 모양이죠. 고노린 선수가 여기서 두질 못하고 일단은 버텨보는데요. 이세돌 구단이 때리니까 막는 자체 백감을 쓰고 때렸을 때 이것이 이제 만년패 형태가 된 거죠. 이세돌 구단 바둑이 유리하기 때문에 뭐 패를 하지도 않고 그냥 일반적인 끝내기를 사부작 해 갑니다. 쳤을 때 이어주고 그냥 일반적으로 수는 진행하다 여기를 딱 때리니까 사실은 흑이 받아야 되거든요. 이 자리가 있어야 만년패지, 이거를 안 받고 백이 찝어 들어갔을 때는 여기가 흑이 둬야 되기 때문에 이건 패, 단패로 돼서 오궁도로 바로 죽거든요. 근데 고노린 선수가 지금 바둑이 안 좋다고 보고 좀 손을 돌려봤는데 이세돌 구단이 때리니까 예, 이것은 이제 단패가 됐습니다. 이으면은 여기를 들어가서 만년패 형태가 아니고요. 고노린 선수가 뭐 여기를 찔러봤지만 이 사활 같은 경우는 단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때릴 때 백이 이렇게 한 집 내면 살아있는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단수 쳤을 때 고노린 선수가 받지 못하고 돌을 거두었고요. 지금의 차이는 대차였습니다. 결승전이었기 때문에 좀 포기를 안 하고 고노린 선수가 끝까지 도봤던 것 같은데 사실은 이 중앙의 전투에서 승부는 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날카로운 찌르는 수가 들어오니까 고노린 선수가 바로 막지를 못한 거죠.
이쪽이 듣기 때문에 엄청나게 당하는 게 있어서 끊어서 반발을 했고, 이세돌 구단도 연타를 했으면 조금 더 좋은 그림이었을 텐데요. 이거를 끊어가고 다시 막았을 때 이 변화가 됐을 때 자체로는 이제 붙였을 때 흑이 여기를 막을 수가 없었던 거고, 두 점 잡는 수밖에 없을 때 백이 늘었을 때 이게 일견 흑이 곤란해 보였지만 고노 린 선수한테는 마지막 찬스였던 것 같습니다. 흑이 빈 삼각 버티는 수를 발견을 했어야 되는데 요거는 백이 찝었을 때 날일자도 봐야 되고, 이거를 뒀을 때 이 수상전 냈을 때 이런 치중도 다 읽어야 되기 때문에 고노 린 선수가 보지를 못했던 것 같고요. 이세돌 구단의 좀 기세에 밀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흑이 귀를 사는데 만족하고 여기가 통으로 끊겨 잡혔을 때는 이세돌 구단 대우세였고요. 이 우세가 바둑 끝까지 유지가 되면서 이세돌 구단의 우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지금 이 흑의 모양이 한 칸 날일자, 뭐 모범적인 행마들로 구성되어 있는 모양인데 여기서 이런 약점을 노려가는 이세돌 구단의 날카로움은 가히 역대 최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진가가 잘 드러난 한 판이었는데요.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